퇴근하고 <laughs> 들어오는 길에 내가 신혼 때니까 문까지 나갔지. 어, 남편 왔어. 그러고 이렇게 섰는데 남편이 크, 키가 크니까 나 이렇게 안고 어깨를 여기를 그냥 앙 문 거야.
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내가 어깨, 어깨를 물리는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깜짝 놀라서 나왔구나.
아! 아!
어.
이 자세로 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내 아와 뒤에 야가 같이 나간 거야. 그래서 나는 정말 여기를 물리니까 사람이 너무 아프고 놀라가지고 이렇게 이 상태로 나갔어.
빵!
그래서 야! 정말 야! 이랬어 누가. 진짜로. 어, 그러니까 나는 아! 이거 여기는 야! 그래서 내가 내가 너무 어 너무 놀라 내가 내 스스로 너무 놀란 거지.
정말 아, 야 이거였네.
이렇게 나, 나도 이렇게 큰 소리가 날 수 있나. 심지어 남편 앞에서 그 모든 상황이 너무 서럽고 힘들어서 대성통곡을 했어.
근데 남편이 더 귀여워해주지 않나 그러면?
그래서 그 후에는 텄어?
어.
아니 그때 이후로 또 난 참고 있어.
상상을 초월하는 야였어?
어?
상상을 초월하는 그 우리
그냥 딱 이 소리였어. 야!
꽤 시끄러웠던 야지.
복도 지나가시는 분이 돌아보면 웃겼겠다.
야! 야!
야, 근데 솔직히 경완, 도경완 씨도 놀라지 않았어?
지도 놀랬지. 자기도 놀랬는데 내가 너무 우니까 괜찮다고 달래주는 거야. 근데 부러워서 어, 너무 크게 울었어.
모를 때 센스가 있으려면은 남편도 같이 껴줘야 되거든 또.
우리 남편은 처음부터 텄었어.
이게 너나 되지.
처음부터 트고 아주
남자들은.
그럼 준성이 형은 형수님이랑 방구 텄어?
자주.
그럼 이제 우리 큰애가 열다섯 살이야.
아, 나는 아직도 남편 앞에서 옷도 안 갈아입어.
맞아. 많이 감춰. 아, 진짜?
진짜?
아, 맞아. 우리 와이프도 그래.
응, 응.
오, 진짜?
근데 남편은 말하면서도 방구를 껴서 그래서 내가 섭섭할 때가 많아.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어, 아다다 마다다다다 막 이렇게.
위아래로 다 얘기하는구나.
어, 하여튼 그거였었어.
근데 도경완 아나운서는 몰래 행사 안 하실걸.
동경화는 한 적 없어.
할 일이 없지, 도경완.
왜냐면 내가 그거는 하지 못하겠고 음. 내가 행사를 갔는데 경완 씨 회사 아나운서가 몰래 왔다가 나한테 들키는 거야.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인데 할 때가 있어. 나는 다 알잖아.
어.
그러면 그분이 이제 다, 다음 가수 소개를 하려고 딱 봤는데 장윤정이야. 그러면 되게 막 이게 동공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막 이렇게 되겠네 또.
소개를 못해. 근데 그거를 내가 모른 척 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이렇게 이러고 계시면 그 음향 그 감독님한테 음.
어. 어. 계시면.
그냥 반주 틀어달라 해.
아.
소개하기 전에 그냥 내가 이렇게 나가려고.
아, 이거는
그럼 그분이 이러고 있다가 음악이 나오고 이러고 나가. 그냥 아는 척 안 해. 버려.
야, 이 그럼 누나 그러면 경완이 형이 나도 프리해야겠다. 그러면은 뭐라고 할 거야?
안 돼. <laughs> 나 너무 진심이 나왔다.
<laughs>
안
너 왜
아 요새 나,
돼.
형이랑 결혼했어? 왜?
아니야, 아니야.
요새도 이제 가끔 얘기를 하면 아 나 회사가 힘든 일이 있어 막 이런 얘기를 나 들으라고 일부러 그렇게 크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 그만해 이런 얘기를 원해서 좀 크게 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거 조짐인데?
못 들은 척하거나 기만을 봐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바로 알아들어.
자기 말을 마.
정말 훌륭한 교사다, 반면 교사.
왜냐면 사실은 프리한 건 상관없는데 생생정보통이 너무 재밌어.
그래.
통 빠졌어요.
어?
생생정보.
정보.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도 아나운서는 진짜 최적화돼 있어.
그럼 있어야 돼.
최고 거기에 거기에 진짜 딱 있어야 되는 사람.
마지막 일 년을 정말 감사하게 예능 프로그램만 세 개를 했는데 그 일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좀 이 예능이란 분야에 대해서 욕심이 나고 어. 궁금하고 막 이런 연예인들하고 방송도 해보고 싶고 욕심이 생기더라고.
아니 아내가 연예인 중에 탑 연예인인데.
어, 야구 선수면 메이저리그 가고 싶어하고 어. 축구 선수면 뭐 분데스리가 가고 싶어 하듯이 어. 이제 예능이란 분야에 들어와 보니까 나도 예능의 메이저리그 나가서 뭐 마이너로 떨어지더라도 한번 부딪혀보자.
멋있다.
그런 생각이 마지막 일 년에 들어서 그거 허락받는다고 너무 힘들었어.
누구한테?
아 누구겠어.
아 뭐라 그랬어 진짜. 아니 어. 퇴사한다 그랬을 때 윤정이가 뭐래? 어떤 반응이야? 노래 안 해줬어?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아니지 아니지. 나 퇴사하고 싶어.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쫄랐지 좀 약간. 나 잘할 자신 있어. 나 부딪혀보고 싶어 했을 때 조금만 더 해보자 하다가 마지막 순간엔 좋아. 그러면 이 세 가지만 잘 지켜. 그 세 가지만 잘 지키면 어, 도와줄게.
어.
밖에 나가면 많이 춥다. 각오를 하고 나가라.
어.
그리고 두 번째, 본인의 명성을 무료로 갖다 쓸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세 번째, 도움과 조언이 있을 텐데 본인의 그거를 기분 나빠하지 마라.
음.
그러니까 그거를 잘 지켜주면 도와주겠다.
내가 케이비에스 그때 할 때 소문이 났었어.
무슨 소문?
입사 때부터 뭔가 좀 빈생이 상했대.
아 왜?
아 K에?
이게 입사 제도에 좀 허점이 있었어. 지금 와서 보니까 이 차가 필기인데 필기를 남녀 구분을 안 하고 다 섞어서 채점을 해.
어.
그다음에 일 등부터 몇 등까지 쫙 나열을 했더니 그중에 남자가 나밖에 없는 거야.
오.
와.
근데 삼 차, 사 차, 오 차가 남았는데 이게 남자를 한 명은 뽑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삼 차를 가도 이렇게 심사위원들이 하, 이게 막 인상을 쓰고 있고 사 차를 가도 이러고 있고 최종 면접에 사장님이 아 이게 진짜 뽑기 싫은데 막 이러는 거야 대놓고.
어, 진짜? 너는 이 차에 이미 뽑혀버려 놓으니까.
그렇지.
그때 그런 얘기들 때문에 좀 앙심을 품고 이제 드디어 나온 거네.
앙심은 아니고
아 본인을 가장 필요로 할 때.
그지 앙심.
아 이제 케이비에스를 대표하는 아나운서가 됐는데 그래 내가 이제 복수할 거야.
복수 차원에서.
나를 가장 필요할 때.
야
경완 씨 안아도 제발 있어줘.
아니, 사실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좀 있긴 있었는데 어?
내가 누군지 알아?
이 조직이라는 거는 조직이더라고 확실히. 나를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을 반나절 만에 찾아내더라고.
그럼 그럼.
아 진짜?
그 정말 아, 이분이랑 하던 프로그램 내 후배 아나운서가 들어갔고 그다음에 그 연예인분들 나와서 요리하는 프로그램 그것도 나랑 같이 진행하던 허경환 형이 그냥 엠씨로 들어갔고 어.
냉정하다.
내 흔적을 지우는 게 반나절이 안 걸려.
금방이야. 세상은 돌아가더라고.
어, 세상은 돌아가.
그렇더라고. 길을 가는데 어떤 분들이 나를 알아보셨어.
어.
어. 어 장윤정 남편 아니에요? 장윤정. 어 장윤정 장윤정 남편 아니에요? 근데 그때 약간 너무 장윤정 남편 그래서 어 아니에요 도경완인데요? 어, 어 뭐야 아니잖아? 이러고 막 그냥 갔어.
희철이 얘기가 좀 약간 어, 저차원의 방정식이라면 나는 좀 약간 고차원의 방정식의 말을 들은 거지.
방정식을 배운 적이 없는데 그걸.
무슨 힌트야?
그럴 수 있겠다.
내가 늘 아이들이랑 티비에 나오니까.
도경완은 왜냐면 그 케이비에스 입사하면서 어떤 큰 꿈을 안고 어떤 보탬이 되고 싶어서 아나운서를 합격한 거 아니야. 어느 순간 장윤정 남편이 돼 있었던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간신히 열심히 활동하고 활동했는데 그 슈퍼맨 그 프로그램이 너무 인기가 올라가면서 어느 순간 또 이름이 없어지고 하영이 아빠가 되고 연우의 아빠가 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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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근 방식은 맞아.
정답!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이, 나에게 좀 더 비참할 수 있는.
그래서 제주도, 제주도 이런 데로 여행을 가려고 비행기를 탔는데 좀 늦었어.
더, 비, 더 비참해야 돼. 더 비참해야 돼.
그러면 위에서 방송을 하잖아. 기내 방송을. 그러면 이제 거기서 어 지금 우리 장윤정, 장윤정 그리고 장윤정 남편, 장윤정 남편 빨리 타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아니 내가 티켓팅을 장윤정 남편으로 하진 않는데. 야 티켓팅은 내 이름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여권에도 Jang Yoon-Jeong 남편 이렇게.
자 그리고 비행기 표 정도는 내 돈으로 사.
그래서 미국 미국에 갔는데 미국에 갔는데 윤정 남편 장 윤정 윤정 남편
이거는 웃어 넘길 수 있어.
일단 내 우리 집안에서 나의 위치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문장이고 우리 가족 다 들어가.
아. 정답.
힌트야 이거 정말.
아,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 그 장윤정 그 아들 딸 아, 저 사람 뭐지? 그 있잖아. 장윤정 내 안사람.
아. 야 너는 다 왔는데.
아니야?
다 왔는데.
아 이름이 아 저게 도. 아 뭐지? 도지사? 뭐지? 도 아니면 개? 뭐지?
어, 자, 내가 네 개의 단어가 다 들어가. 장윤정 당연히 들어가고 아들,
어.
아들.
딸이랑 방송하잖아.
어.
나는 나는 뭐야?
구성원.
장윤정 가족의 구성원이야.
네.
어.
장윤정 애기 아빠?
정답! 아. 정답.
아 이거야? Jang Yoon-Jeong 애기 아빠.
애기 아빠. 아 이건 좀 그러네 진짜.
아니 길을 가는데 여자 두 분이 이렇게 딱 스쳐 지나가다가 두 분 동시에 탁, 어? 이렇게 돌아보는 거야.
어.
그래서 나도 느꼈지. 가다가 아, 저 두 분이 돌아봤다.
그렇지, 귀가 열리지.
어, 나를 어떻게 인지할까?
아, 그럼. 정확하게 알지, 그런 거.
저, 쟤 그거 아니야? 장윤정이 낳은 아들, 딸의 아빠? 이러는 거야.
그래도 가족 전체를 알고 계시는 분이네, 그분은.
그렇지.
어, 대단한 분이시네.
팬이시네.
근데 이 말이 나는 그 지난 그 세월을 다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음. 어떻게 보면 아까 내가 도경완이라는 이름이 없어졌다, 장윤정의 남편으로 살았다고 했는데 이제는 장윤정 다음은 사람들 머릿속에 아이들인 거야.
어.
인지도 순위에서 확 밀렸네.
그럼 우리 집 인지도는 완벽히 내가 꼴찌. 우리 집에서 유일하게 지금 뭐 씨에프 못 찍어본 사람도 나밖에 없고. 그리고 그렇지.
하영이 연우도 찍었고.
홀로서기를 해가지고 새로운 어떤 프로그램도 참여할 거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지명도나 인기가 윤정이를 뛰어넘어 버리는 거야.
음. 어. 그럴 수가 없어.
뭐 그런 거 생각 안 해봐? 꿈을 안 꿔?
아니 생각은 해봤지 혼자.
어.
지금 당장은 그럴 수가 없거든? 근데 십 년 동안 내가 조금씩 잘할 수 있게 옆에서 윤정 씨는 뭐 심적으로 금전적으로 나를 진짜 한결같이 서포트를 해주고 지지를 해줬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뭐 오 년 동안 나도 더 열심히 해서 그 이후에 십 년을 또 이제는 그때는 내가 조금 더 쉴 수 있게 해주고.
아, 좋네.
어, 어, 나는 장윤정은 세상 걱정 없을 줄 알았어. 근데 열심히 정말 물속에서 이 발질을 하고 있더라고. 물 위에 계속 떠 있기 위해서. 그거를 스무 살 때부터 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아찔하고 좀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뭐 뛰어넘겠다라는 게 아니고 그 정도 어느 정도 되면 이제는 좀 쉬세요. 이렇게 해주고 싶어. 그냥 그 생각이지 장윤정을 뛰어넘겠다? 그런 마음은 안 먹어봤어.
아니 오늘 이 방송 저기 뭐야 윤정이 얘기 많이 했는데 괜찮겠어?
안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혼나는데 약간
딱 와서
이겨내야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안 싸워 사실. 그러니까 내가 혼나고 말지.
아, 잘했어 잘했어. 그거 좋은 방법이야 근데 진짜.
아니.
진짜 훌륭한 방법이야 진짜.
아니, 많이 혼나고 덜 혼나고 차이야.
못 싸워.